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후분양 아파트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곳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입주 예정이며 세개동 지하 이 층, 지상 십 층 백사십사 세대 아파트 및 근린생활시설이 함께 위치하고 후분양 아파트이다 보니 삼 년 전 분양가로 설정된 덕에 현재의 주변 아파트 시세보다 저렴한 분양가로 만나볼 수 있다는 메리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후분양 아파트는요, 주거 선호도가 높은 일공구 내에 자리하는 만큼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합니다. 해당 아파트가 위치한 인천 송도에 대해 간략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송도국제도시의 경우 현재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을 중심으로 주거단지 및 상권이 형성되어 있으면서 대한민국 최대 경제자유구역입니다. 자, 이렇게 초간단히 말씀드려도 아실만한 분들은 송도국제도시가 어떠한 인프라를 형성하고 있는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주변 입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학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송도 퍼스트시티 주변에는 다양한 학군이 자리하고 있기에 자녀가 있는 가정은 걱정 없이 학습 분위기를 조성하실 수 있습니다. 신정초등학교 및 자사고인 포스코 고등학교와 채드윅 송도국제학교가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다양한 초중고교가 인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뉴욕주립대학교 및 각종 대학학원이 인접한 만큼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하고요. 다음 교통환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티엑스 비 노선이 완공되면 보다 빠르게 서울 진입이 가능해질 전망이며 개통 시 신도림까지 약 십오 분, 여의도까지는 약 십팔 분 소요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용산까지는 약 이십 분대로 서울 초근접 생활이 가능해지고요. 자차의 경우 제이 외곽순환도로와 제삼 경인고속도로를 통해 주변 지역으로의 접근이 용이한 계속 광역교통망 입지이면서 이와 더불어 시외버스 환승센터로 대중교통을 통해 인천공항 및 주변 지역으로의 이동이 수월합니다. 이 밖에도 송도 순환트램도 예정되어 있는 만큼 앞으로의 교통은 더욱 우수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생활환경입니다. 주변 송도 센트럴파크를 비롯하여 롯데마트, 포스트코 등 대형 쇼핑몰이 자리하고 인천대 입구역 주변으로 롯데몰, 이랜드몰, 신세계백화점 등이 예정되어 있어 현재는 물론 앞으로도 쇼핑과 문화생활을 편하게 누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퍼펙트한 슬세권 입지 환경 살펴보았고요. 이어서 저는 유니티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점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연락 부탁드리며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자, 해당 유니트 살펴볼 텐데요. 해당 유니트는 이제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 거 확인 부탁드리고요. 자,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은 지금 좌측으로 해서 총 다섯 칸의 신발 수납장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 삼, 사인 가족 신발 수납하시기에는 큰 무리가 없고요. 오른편 벽면을 보시면 외출 시 편한 일괄소등 스위치 위치해 있습니다. 정면으로 해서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도 좀 고급스러운 제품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제 내부를 보실 텐데 바로 옆쪽으로 해서는 이제 팬트리 공간이 위치해 있고, 정면으로 해서 주방, 그 옆으로 해서는 거실, 침실 세 개가 위치해 있습니다. 먼저 팬트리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서 보시면은 지금 공간도 꽤 잘 나와져 있고 맞춤형 장도 짜여져 있기 때문에 물건 수납, 큰 짐 보관하시기에는 불편함이 없으실 듯 하고요. 이어서 주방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기본 기역자 구성으로 잘 짜여져 있고, 요 지금 다이닝 공간으로 해서도 식탁 등도 예쁜 제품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고, 식탁은 사 인, 육 인까지 놔두셔도 좋을 듯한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주방 보시면은 지금 상, 하부장 빼곡하게 나와 있는 수납 공간과 팬트리 공간으로 인해서 주방 물품, 식자재 보관 하시기에는 큰 어려움 없을 듯 하고요. 전체적으로 밝은 화이트 인테리어를 접목을 시켜서 주방이 절대 작아 보이지 않는 시각적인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정면으로 해서는 환기 가능한 환기창 나와져 있고요. 그 옆쪽으로 해서는 백조 제품, 깊이가 깊은 사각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유 있는 상판으로 인해서 주방 가전제품이라든가 조리대 역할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듯 하고, 요 보조 아일랜드 이 식탁도 굉장히 활용도가 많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수납 공간도 빼곡하게 잘 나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다음은 거실입니다. 거실 공간 보시면은 지금 우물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층고가 높아짐에 따라 거실을 좀 더 넓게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도 있고요. 메인 창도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좋고 탁 트인 조망권 확보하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소파는 지금 사 인 소파까지 놔둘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 티비 아트월 공간 같은 경우는 해서는 강폭 사이즈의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한켠으로 해서는 지금 비디오 월 패드 설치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밝은 톤의 화이트 인테리어를 접목을 시켰다 보니까 집이 좀 넓어 보이면서 깨끗하고 고급스러움을 강조를 많이 시킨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침실을 볼 텐데 안방, 작은 방 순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지금 꽤 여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면으로 해서 보시면은 방에서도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매우 우수할 것 같고요. 이쪽으로 해서는 지금 유리 슬라이딩 도어로 된 붙박이장이 짜여져 있는데 유상 옵션 품목 사항인 점 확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 해서는 이제 안방 화장실, 파우더 공간이 위치해 있고요. 기본적으로 의자만 놔둬서 사용하시면 좋고 화장물품 보관하기 좋은 서랍장도 잘 위치해 있습니다. 화장대도 넓게 잘 나와져 있고 거울도 대형 거울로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도 샤워 파티션이 나눠져 있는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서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맞은편에 위치한 두 번째 방 살펴보겠습니다. 이 방은 지금 드레스룸으로 꾸며져 있는데 이렇게 꾸며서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활용도에 맞춰서 자녀분이 계시면 자녀분 방으로 꾸며서 놓으셔도 좋을 만한 사이즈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이 방도 창호는 좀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 개방감 매우 좋을 듯 합니다. 한켠으로 해서는 발코니도 위치해 있고요. 다음은 제일 작은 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사이즈 보시면은 기본적인 가구 배치해서도 충분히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올 만한 방 사이즈를 자랑을 하고요. 이 방에서도 지금 통창으로 되어 있다 보니 개방감 매우 우수할 것 같고, 한켠으로 해서는 이렇게 세탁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견본주택처럼 세탁기 건조기는 일체형을 올려놓고 사용하시길 권장을 드리고요. 천장에 전자동 건조대를 설치해 놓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살펴보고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욕조는 들어가 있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분리되어 있고요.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으면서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 수납장은 이 단 슬라이딩 수납장으로 잘 짜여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공간을 살펴봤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직접 내방해서 한번 잘 살펴보시고 꼼꼼히 상담 받아보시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